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는 한 사람이라는 말씀을 하나님 주셨는데요. 한 사람이 살면은 교회가 산다. 그리고 지난주는 한 교회가 살면은 지역이 산다. 오늘은 한 팀이 구성되면은, 팀 구성이죠. 한 팀이 구성되면은 세계가 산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은 연약하죠. 그렇지만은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 안에 보배 되신 이 그리스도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린 연약한 게 아니죠. 우리의 나의 능력이 아니고, 이제는 내 능력이 아니고 빌립보서 4장 13절에 그리스도의 능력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의 현 주소죠. 나의 현 주소는 어디 있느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나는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다. 이걸 놓치면은 낙심할 수밖에 없겠죠. 나를 보고 내 능력을 보면은 우리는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겠죠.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뭡니까? 이번 주 강단 말씀. 이것은 절대 불가능이다. 우리는 나를 바라보거든요. 나의 환경을 바라보고. 이건 절대 불가능이죠. 근데 절대 불가능한 나를 이 절대 가능으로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죠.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이 나를 바라보면은 낙심할 수밖에 없지만은 절대 가능케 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은 낙심할 이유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히브리서 12장 1절 2절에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뭘 해야 되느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죠, 기도. 기도는 말을 어떻게 해요? 기도는 말로 하는 거죠. 네. 내 입을 넓게 열어라 그랬죠. 그러니까 기도는 입을 열어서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입을 열어서 말을 해가지고 하나님 기도해가지고 하나님의 능력 가지고 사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이 팀 구성까지 나왔는데, 그러면은 이 팀 구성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예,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느냐? 시작. 그죠? 시작에 전부 다다. 예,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는데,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만나야 되느냐? 성령 충만한 사람하고 성령 충만한 사람하고 만나야 되겠죠. 예, 시작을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이 뭐냐? 뭐 여러 가지 뭐 말을 할 수 있겠지만은, 이 믿음의 말을 하는 것이 성령 충만이다. 그죠? 예. 믿음의 말을 하면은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이게 성령 충만이다. 이걸로 시작해야 된다. 말 가지고 시작해야 된다. 근데 말 가지고 다 쏟아버려요. 많은 사람들이. 뭐 저도 그럴 때 있습니다. 다시 또 우리가 생각을 또 해봐야 되겠죠. 나는 과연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 그죠? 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성령 충만, 24시 성령 충만, 그래가지고 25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고, 그래가지고 이제 영원한 복을 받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느냐, 오늘 이 한 팀, 이 팀 구성이 제대로 되면은 세계가 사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로마서 16장에 사람들이 세워지니까 결국에는 로마 복음화가 됐죠. 네. 그래서 첫 번째, 재앙 막는 사람이 돼야 된다. 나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느냐? 이 시대에 재앙을 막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죠. 네. 그리고 이 시대에 재앙을 막는 전도자로 하나님 불렀죠. 저와 여러분 이걸 잡아야 돼요. 언약을 잡아야 돼요. 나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느냐? 재앙 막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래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세계를 바꾸는 사람이 돼야 된다. 네. 이 시대를 보고, 그죠? 시대의 문제를 알고 답을 아는 사람이면은 세계를 바꾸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머리로 아는 거 말고 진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언제 일어나느냐? 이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서 하나님은 안디옥 교회를 세우시고 시작하셨죠. 그러면은 스데반이 죽었다는 것은, 스데반이 순교했다는 것은 초대 교회에게 가장 큰 문제였죠. 근데 안디옥 교회에 어떤 사람이 모였느냐? 흩어진 사람들이 모였죠. 그래서 문제가 축복이라는 말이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 생각으로는 스데반의 이 순교를 통해서 사람들이 다 흩어졌죠. 근데 하나님은 이 문제를 통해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말씀 놓치면 안 되는 거죠. 이게 도대체 어떤 말씀인가 잘 생각해야겠죠. 아, 그러면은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을 하라는구나. 그죠? 네. 이렇게 잘 봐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네, 역사를 바꾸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래서 역사를 어떻게 바꾸느냐? 현장에 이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보는 눈이 열려야 되겠죠. 그 사도행전 8장에 사마리아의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에 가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일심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했죠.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가 다 살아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눈이 안 열리면은 자꾸 딴소리 합니다. 네, 헛소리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역사를 바꾸는 사람으로 어떻게 되느냐? 이 그리스도를 제대로 이 눈이 열리도록 모든 문제 사건 속에서 그리스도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네 번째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이제 순간순간마다 저와 여러분에게 선택의 상황이 오는데 어디를 선택해야 되느냐? 저와 여러분이 나한테 유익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 유익된 것이 뭐냐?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겠죠. 네. 저와 여러분 재앙 맞는 사람이 되고 세계를 바꾸는 사람이 되고 역사를 바꾸는 사람이 되려면은 어떻게 해요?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계획. 예. 이거를 저와 여러분이 쉽게 말하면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저와 여러분이 방향을 맞춰야 되겠죠. 예, 방향 맞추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목사님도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목사님이 안 하면 여러분이 하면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를 살리시고 지역을 살리시고 세계를 살리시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계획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이 사단, 이 마귀의 뜻은 뭐겠어요? 예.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마귀 종노릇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뭐 해야 되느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을 가지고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되는 겁니다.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그죠? 저와 여러분 할 수 있으면 그냥 가가지고 마귀를 박살내고 할 건데, 마귀는 눈에 안 보이거든요. 마귀는 손에 잡히지도 않아요. 뭐 발로 차면은 뭐 발 넘어지는 것도 아니고, 마귀는 영적인 존재인데, 그러면 어떻게 이 마귀를 박살낼 것이냐? 마귀는 개인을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가문을 무너뜨리고 후대를 무너뜨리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지역을 무너뜨리고 하는, 지금 막 온 동네 다니면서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사단의 권세를 박살내신 그 이름을 가지고 오늘 이 시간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로 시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 역사하셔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그렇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에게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사람 만나면은 팀이 구성되어지는데, 이 팀 구성이 돼가지고 지역을 살리고 또 세계를 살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도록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